성경 말씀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두 남자가 한 자리에 누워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매를 갈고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지금 미국은 하루에 칠만 칠천 명의 확진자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놀래서 빌 게이츠랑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빌 게이츠가 어둠의 세력이라고, 어, 대립각을 세우고 있다가 싫어하다가 지금서 트럼프 대통령이 놀래서 빌 게이츠랑 연결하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가 중국 우한과 연결되어 있고 더블유에이치오와 연결되어 있다고 해서 그것을 트럼프 대통령은 싫어하면서 대립이 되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빌 게이츠는 영국의 보리스 존슨 총리에게로 갔던 것입니다. 보리스 존, 음, 존슨 총리가 코로나로 확진되었다가 치료를 받았습니다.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빌 게이츠와 연결되었을 때 오늘 뉴스에는 중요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미국이 어둠의 세력인 빌 게이츠 표 백신을 선택을 한다면 지금 상황으로서는 미국이 어둠의 세력인 빌 게이츠 표 백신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고 보는 것입니다. 한국이나 전 세계에서 백신을 만든다고 난리를 치고 있지만 다 소용이 없습니다. 빌 게이츠 표 백신이 전 세계적으로 일순간에 통용될 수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성경 말씀에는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에 보면은 데려감을 당하고 버려둠을 당하는 순간에 나는 어디에 있을 것인가? 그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날이 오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데려감을 당하고 사탄 마귀가 공중에서 쫓겨남을 당하고 코로나라는, 코로나는 라틴어로 왕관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염병, 코로나라는 전염병을 통해서 적그리스도가 왕관을 쓰게 될 것입니다. 적그리스도가 왕관, 왕관을 쓰고 이 세상을 지배할 것을 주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세상에는 이런 전염병이 창궐하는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주신 누가복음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나는 지금 준비되어 있는가? 데려감을 당할 준비가 되고 있는가? 주님은 묻고 계십니다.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지금이라도 준비하셔야 합니다. 나는 무조건 데려감을 당해야 합니다. 준비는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을 마음으로 사랑하셔야 합니다. 이사야서 이십육 장 이십 절에 보면 내 백성아 갈지어다 내 밀실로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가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남방의 밀실에 들어가서 분노가 지나갈 때까지 숨을지어다. 남방의 밀실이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밀실로 데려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한 장소로 데려가실 것입니다. 계시록에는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사도 요한이 올라갔습니다. 예수님과 상관없는 사람들은 데려감을 당하지 않습니다. 지금 힘들고 어려운 분들은 예수님 오심을 더욱 소망하셔야 합니다. 소망이 넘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시는 어려움, 기회로 생각하면서 회개하면서 주님 생각하고 주님 사랑하면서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만을 사랑하면서 주님 오실 때까지 인내해야 합니다. 짐승표도 예수님께서 허락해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빌라델피아 교회에는 열린 문을 두었다고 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의 열린 문은 예수님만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가난하고 능력도 없었습니다. 지금 내가 예수님 안에 없으면 열린 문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주님이 오시고 계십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왕관 바이러스로서 짐승을 왕관 씌워주기 위해서, 왕관을 씌워주기 위해서 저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짐승표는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예수님 안에 있지 않는 사람들은 버려둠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데려감을 당하는 이유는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입니다. 밀실에 들어가지 않고는 앞으로 다가오는 세상에는 사람으로서는 피할 수 없는 대환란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이 땅에 살면서 대환란을 만나면 환란을 피할 수 있는 곳은, 숨을 수 있는 곳은 이 땅에는 어느 곳도 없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예수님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밀실로 데려가시겠다고 하는데 안 가겠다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이 나를 데려감을 기뻐하는 마음뿐입니다. 지금 부자 사람들은 지구상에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곳에다가 지하 벙커를 안전장소라고 믿고 준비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은 대환란 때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이 땅에는 숨을 곳이, 안전한 곳이 어떤 곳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미국은 하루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진자가 칠만 칠천 명씩이나 감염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놀래서 빌 게이츠를 불렀습니다. 그동안 어둠의 세력이라고 그렇게 싫어하다가 그러면 빌 게이츠 표, 짐승표가 나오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짐승표를 찍기 전에 하늘나라 밀실로 데려가시는 것입니다. 데려감을 당하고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에 기록한 성경에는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과 남겨둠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성경에 기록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은 다른 표현으로 열린 문을 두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빌라델피아 교회 같이 내 자신이 영적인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예수님과 하나 되어 예수님만 사랑하고 이마에는 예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이름만 있어야 합니다. 미혹되지 않는 머리가 되어야 합니다. 오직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상관없는데 예수님이 왜 그런 사람을 데려가겠습니까? 세상은 앞으로 더욱더 혼란 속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더욱더 정신 차리고 다시 오시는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사랑해야 합니다. 세상은 바벨탑으로 세워졌습니다.
세상을 사랑한다면 사탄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생명을 찾는 자는 거의 없다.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쫓으라. 십자가에서 내가 죽고 예수님만 내 안에, 내 안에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곧 오십니다.